여호와께서 보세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마음망가의 신하들의 마음을 망가게 함은 내표친과 그들 중에 부임을 하며 내게 내가 이곳에 행한 일되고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지들을 내가 내 자신에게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아리니라오세어른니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이브리 사람이 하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네 앞에 겸비하지 아니 하겠느냐 내백성분을 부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내가 하늘의 빛에서 너의 길을 거절하며 내일 내가 메뚜기를 내 경로에 들어가게 하리니 이니. 메뚜기가 지면에 덮여서 사람의 땅을 볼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내게 남은 그거하고 고값을 멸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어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여도내 집들과 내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이곳 사람들의 집들이 가득하리니 이는 내 아버지와 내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나라사원을 가지고 오지 못했던 것이니라, 하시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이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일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여여와를섬기게 하소서, 하는 아직도 이그여주를아지 못할 신하이다 하고, 모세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불러오니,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 니와 성기라갈 자는 누구냐 우세가 이르되 우리가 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지 우리가 라며 우승와 양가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며 여호와가 너희 함께한 것같으니라 그라나 그것이 너희에게 는 나쁜 것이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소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러시나이다 보아는 반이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땅에대해의 손에 내밀어 왼쪽을 해고 당이 올라오게 하여 오백이상하지 아니한 밭에 모든 채소로 받게 하라 모세가 그땅유대그치에 내밀어 그 여호와께서 덕분이 이렇게 오나가온 밤음을불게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이 메뚜기를 부러워드린치라 메뚜기랑 호흡은 애가 온당에 이르러 그사방이 내리니 그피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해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당으로덮어다여 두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하기 상하지 아니야 밭에 채소와 라면을 다 먹었으므로 애가 온당에서 나무나 바다 채소나, 그런그은 남친 아니아였더라 바로 그곳에 와로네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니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것만 아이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니 여호께 와여 이주만은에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괌에 여호께서 돌이켜 강한 성품을 불게 하사 외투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그온 땅에 외투기 하나도 남지아니 아니라 그가 여호께서 바로의 마음을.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께서 보세게르 에시되 하늘에 향하여 내 손을 내밀어 요단 위에 있기 하라고 더듬을 말한 하단이라 모세가 하늘에 향하여 손을 내밀매 간간한하단이 삼일 동안 애굽 혼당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불도었으며 자기 처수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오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와성섬기 너희의 양가선을 머나들고 너희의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와끼들이 제사와 번증을 우리에게 주어야 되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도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 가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여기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로 그대 분내기를 기뻐하지 하니 하고 바로 가보 세계의 이들이 먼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널그러 보지 말라리아를 열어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오세가이르데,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 보지 아니 하리이다. 주의 복귀 십장인자 129절 말씀하미